안녕하세요. 주간북아뉴타운 6월 마지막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일단은 요즘에 좀 재건축 재개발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 지위양도의 소급 적용 문제에 대해서 좀 기사가 나온 게 있어서 그거부터 이제 살펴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 6월 9일날 국토부하고 서울시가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 지위를 좀 앞당겨서 좀 제한을 하겠다. 그래서 재건축 같은 경우는 기존의 조합 설립 이후부터 이제 입주 시까지는 조합원 지위양도가 안 되는 것을 안전진단 통과 이후부터를 이제 앞당겨서 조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재개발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 이후부터 이제 입주 시까지 조합원 지위양도 안 되는 것을 정비구역 지정 이후부터 안 되는 걸로 이렇게 앞당겨서 지정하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이게 법 적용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가 있었는데, 실제로 문제가 됐던 뭐 소급 적용을 하냐 마냐 이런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재건축에서 나는 안전진단 통과했는데 아직 조합 설립이 안 된 조합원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이것을 소급 적용한다면 안전진단 이후에 이제 조합원 지위를 승계를 했기 때문에 현금 청산을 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서 이런 문제가 이제 소급 적용 문제가 논란이 됐었는데요. 그에 관련한 그 국토부하고 서울시의 이제 입장이 발표가 된 것 같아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토교통부 서울시 24일을 지난 24일이면 6월 24일이죠. 정비사업 조합원 지위 취득 제한 관련 추가 설명이 나섰는데요. 결론은 조합원 지위 취득 양도 제한 규정을 소급하지 않는다. 또 일괄 적용도 시키지 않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 시행 이전에 이미 거래가 종료된 사항 같은 경우는 법률관계로 보호한다 라는 취지인데, 어쨌든 이제 실제로 정비구 현장이나 이제 조합원들의 그 여론이 들끓으니까 이제 국토부하고 서울시 같은 경우 기존의 소급의 입장을 좀 해서 한 발 좀 물러선 것 같은, 물러섰다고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합원 지위 제한의 효력은 시도지사가 이제 기준일을 지정했다는 전제 조건을 충족해야지만 이제 발생한다고 했고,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지역과 기준이라 두 가지 전제 조건이 갖춰져야, 그리고 그것도 기준일 지정 이후 미래 시점부터 조합원 지위 취득 제한 효력을 발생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조합원 지위 취득 제한 기준 지정 이후에 건축물 또는 토지를 매입한 소유자는 합법적인 소유자가 하더라도 조합원 자격 취득 제한되고 현금 청산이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향후에 이제 이 법이 9월에 이제 개정이 될 거고, 그 뒤로는 특히 재개발 같은 경우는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소급 적용을 안 한다 했으니까 뭐 정비구역 지정 이후에 조합원 지위를 승계한 분들이 혹시나 내가 조합원 지위가 박탈될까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근데 가능한 시나리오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향후에 어떻게 적용될 것인가라는 문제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가능한 시나리오는 관리처분 이후부터 이제 입주 시까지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전제 조건이 이쪽에 갑자기 이제 집값이 오른다든가 이랬을 때 이제 시도지사가 이제 지정을 하는 거고요. 그거 외에는 이제 뭐 소급 적용 안 한다 그랬으니까 이제 기존 조합원들은 이제 별 걱정할 필요는 없으신 것 같고, 만약에 관리처분 이후부터 이제 입주 시까지 제한이 된다면 기존에 이제 조합원 분들 중에 나는 이제 관리처분 나면 가격이 오를 테니까 난 그때 팔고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자칫하면은 이게 이제 조합원 승계가 안 된다고 하면 일단 매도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매수도 불가능하고요. 그랬을 경우 자칫하면은 이제 분양 계약도 해야 되고 추가적으로 추가 부담금을 내야 되는데, 그랬을 때 그 자금 여력이 없어서 추가 부담금을 이제 납부가 안 되면 자칫하면은 이제 현금 청산을 당합니다. 현금 청산이라는 건 결국은 감정평가에 플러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시세에 근접한 가격으로는 청산을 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이제 프리미엄이 없어지는 그런 그 위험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올 9월에 도시정비법이 어떻게 개정될지를 잘 보시고 추후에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이 법이 적용이 될지를 잘 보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본의 아니게 좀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잘 유념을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최근 이슈가 되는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 지위양도 소급 적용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6월 마지막 주 이제 재개발 및 아파트 그 소식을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겠는데요. 일단 북아현 2구역 3구역은 6월 마지막 주에는 거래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편한세상 1단지에서 5구 타입이 14억 초중반에 이제 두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최근에 이편한세상 신촌을 필두로 그 20평대가 이제 가격을 끌고 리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찌됐 물론 이제 그 10억 초과 됐을 때 이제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 10억 이하의 그런 아파트들이 좀 매매가 좀 잘 되고 있다 보는데, 어쨌든 이렇게 가격 상승은 20평대뿐만 아니라 이제 이런 상황이 30평대도 좀 계속 이어져서 가격 상승으로 좀 이어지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2단지에서 84 타입이 15억 8천만 원에 거래됐다는 실거래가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재개발 및 아파트 실거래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북아현 2구역, 3구역은 6월 마지막 주에는 이제 거래된 내용들이 확인이 안 되고 있다고 제가 이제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은 많지 않지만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북아현 뉴타운의 아파트 중에 이편한세상 신촌에서 이제 3건의 실거래가가 올라와 있는데요. 먼저 1단지에서 59.85제곱미터가 6월 1일에 15층 이제 14억 3,500에 거래되었다는 실거래가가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같은 또 1단지에서 6월 12일에 10층이 14억 4천에 거래되었다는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2단지에서 84.93제곱미터가 6월 26일에 3층이 15억 8천에 거래되었다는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실거래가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6월 마지막 주에는 이제 두 건의 그 실거래가가 올라와 있는데요. 일단 마포래미안 푸르지오의 1단지에서 84.6제곱미터가 6월 5일에 11층이 18억에 거래됐던 실거래가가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에서 84.97제곱미터가 6월 18일에 23층이 19억 9천에 거래되었다는 실거래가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6월 마지막 주 주간 북아현뉴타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주에 더욱 좋은 소식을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